안녕하세요. 코인 연구실입니다. 오늘은 앵커 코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연구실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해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앵커는 블록체인 기반의 분산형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을 구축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사용자는 고사양 데이터 센터의 여유 자원을 사용할 수 있고 데이터 제공자는 데이터 센터 내 여유 자원을 수익화할 수 있는 효율적 비즈니스 모델을 제공합니다. 앵커 토큰은 앵커 클라우드 플랫폼의 지불 수단으로 사용됩니다. 앵커는 공유 자원을 활용한 컨테이너 기반 클라우드 서비스 마켓플레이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앵커는 전통 클라우드 서비스 기업보다 합리적인 비용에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지속적인 개발을 진행 중이며 타 비즈니스 블록체인들과의 활발한 파트너십을 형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재 앵커 코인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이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해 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 앵커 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